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24년 마지막 날입니다. 코인 시장은 매우 긍정적이었고 1월 ETF 상장되고 5월부터 조정은 있었지만 9월 마지막 저점 찍고 드라마틱하게 12월까지 상승을 했고요. 코인에 부정적이었던 바이든 민주당이 대선 패배하고 트럼프 당선으로 10만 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알트 하락 부추겼던 겐슬러 의장까지 1월 트럼프 취임식에 맞춰 사임하겠다고 공언까지 했으니까 25년은 알트코인 상승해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1월 거시경제 불확실성으로 단기적인 조정은 있겠지만 결코 하락 시작이 아닌 상승을 위한 빌드업입니다. 비트코인은 예상대로 새벽에 95,000달러까지 롱 포지션 올렸다가 고래 매도 지속으로 92,000달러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더리움은 3,300달러 버티고는 있지만 리플, 도지, 에이다 메인 알트코인도 다수 마이너스고요. 비트코인 하락에 알트가 버티고 있기는 한데 11월, 12월 진입했던 개인들 마이너스 20%, 30% 수준으로 25년 불장 생각하고 무작정 홀딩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마이너스 50% 정도 추가 하락 나오면 비트코인도 7만 달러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패닉 셀 조심하셔야 됩니다. 8월, 9월에만 봐도 나스닥 내려가고 독일 정부 비트코인 팔았다 소식 나왔고요. 그러다 트럼프 당선까지 불확실해지니까 악재가 겹치고 겹쳐서 비트코인 49,000달러까지 패닉 셀 있었습니다. 3월, 4월 비트코인 7만 달러 상승했을 때만 해도 10만 달러 직행할 것이라는 믿음에 올해 상반기 개인 매수 많았지만 6개월간 횡보하고 49,000달러 빠지면서 웬만해서는 매도로 돌아섰고요. 코인 투자 경험이 짧고 투자했다가 잠시 쉬다 오는 투자자들은 전체적인 코인시장 흐름이나 이해도가 낮습니다. 정말 손실나도 안 팔고 냉정하게 지켜보면서 비트코인 홀딩하는 투자자하고는 차이가 나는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경투가 말하는 손실은 비트코인 마이너스 20%까지고 알트코인 마이너스 30%, 50% 넘어가는데 홀딩한다는 것은 시장 흐름을 제대로 못 읽고 있다는 의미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미국 금리, 거시경제 정책만 봐도 12월 FOMC에서 파월 의장이 내년 금리 두 번만 내릴 것이다 부정적으로 이야기했는데 알트코인 충격이 없을 것이다 홀딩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알트코인 업비트 현재 파란색이라면 이런 가격들은 절대 혼자 투자해서는 안 되고요. 중경투 영상 매일 챙겨보시고 지난 영상도 다 보셔야 되죠. 중학교, 고등학교 때처럼 학교 수업 한 번 흐름 놓치면 계속 이해 못하다가 결국 공부 포기하는 경우가 비슷합니다. 자포자기로 하락장, 급등코인, 자코인 올라탔다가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고요. 우리 리플도 2,900원까지 내렸다가 추가 개인 매수로 3,000원 간신히 지켜주고 있죠. 비트코인 청산 매물 보면 9만 달러까지 고배율 청산 매물대 방어 라인인데 여기 라인 무너지면 7만 달러까지 지켜줄 만한 매물대가 없습니다. 기관들이 매수는 시도하겠지만 연준금리가 너무 부정적이니까 풀매수는 안 할 듯 보이고요. 대신 11월 11일 신규 진입한 개인들 8만 달러 내려가면 하늘이 준 기회로 보시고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본격 상승해야지 알트코인도 찐 상승 올 수 있고, 만약 코인시장 부정적으로 흘러가면 트럼프 당선 전에 코인 세력들에게 후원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결코 좌시하진 않겠죠. 그리고 살아있는 인간 지표인 마이클 셀러 12월 말 또 매수를 했습니다. 97,000달러 평단에 2100개 매수를 했는데 이전에 15,000개, 5만개씩 매수하다가 이번에 2,000개 매수는 확실히 화력이 떨어졌고요. 혹시나 하락하지 않을까 현금 들고 준비하고 있는 거죠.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주가도 장중에 마이너스 8% 빠지고 애프터장 1.9% 또 마이너스로 총 10%나 급락을 했습니다. 줄곧 이야기를 드리지만 마이클 셀러가 고점에서 투자자들 모으려고 매번 비싼 가격에 매수하는 경우가 많고요. 결국에 장기 보유에서 수익은 왔지만 단기적으로 조정 오는 경우가 80% 매우 높았습니다. 만약 이번 비트코인 하락이 아니라 또 상승할 수 있다 생각을 했다면 2100개가 아니라 더 싸진 가격에 10,000개, 2만개 최소 구매를 했겠죠. 그리고 새벽 동안 25년 1분기 그레이스케일 6가지 추천 알트코인 보고서 발표를 했습니다. 25년 한 해 동안 코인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흐름과 전망에 대한 보고서이고요. 추천 알트코인부터 보면 6가지 이미 고점이거나 그레이스케일 세력들을 펌핑 다 시켜놓고 개인들 마지막에 물리기만 바랄 가능성 높은 코인들 매우 많습니다. 솔라나 체인 원화 5,000원만 주면 누구나 코인 만들 수 있고 가격 펌핑한 다음 언론이나 그레이스케일에 공표를 하는 패턴이고요. 21년 11월 고점에서도 이런 보고서가 많았는데 단기 증가한 시장 유동성 흡수하려고 펌핑하는 걸 수 있고 얼마 상승도 못하다가 마이너스 99% 손실이 매우 컸었고요. 1등으로 추천하는 코인 하이퍼 리쿼티로 고유동성이라는 코인인데 9만원짜리 이더리움 체인으로 만들어진 레이어 1 코인이고요. 분산형 거래소 DEX 신생 탈중앙 거래소 코인입니다. 바이낸스 BNB 코인과 같은 거래소 코인이긴 하지만 하이퍼 리쿼티 거래소는 신생 각 거래 시작된 거래소로 안 그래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코인 ETF로 거래소들 수익 줄어드는데 지옥행 막차를 타라는 거죠. 시가총액은 90억 불로 워낙 100조 넘는 코인인 그레이스케일에서 가장 힘을 실어주는 알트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레이스케일 개별적으로도 투자 많이 했고 최근에 코인 텔레그래프 하이퍼 리쿼티 기사도 올리면서 펌핑 중이고요. 시가총액이 100조 이상이라 상대적으로 안전할 수는 있겠지만 비트코인 하락 오면 이런 코인들은 순식간에 마이너스 90% 될 수 있습니다. 24년 11월 상장되고 3.9달러 시작했는데 가격이 이미 4배 이상 상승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하는 코인은 아테나 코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담보 헤지 포지션에 의해서 지연되는 코인이라 설명이 되어 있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락하면 반대적으로 숏 걸려있는 아테나 코인 오르는 로직이고요. 아이디어는 신박하지만 비트이더 하락에 베팅하는 코인이라서 중장기로는 불확실하다 볼 수 있죠. 가격도 이미 3월에 상장 이후 세력들이 한번 털고 나간 코인으로 만약에 11월 alt 불장 안 왔었다 다면 바닥 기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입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두 번째로 추천하는 코인이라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함께 지켜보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는 주피터와 지토코인으로 두 코인 모두 솔라나 체인 5,000원짜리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체인에서 만들어진 코인들입니다. 그나마 솔라나 체인 중에서도 주피터가 대장 코인으로 모든 앱 중에 가장 높은 거래량이나 투자자 활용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주피터 코인은 엔비디아 AI 상승에 맞춰서 출시된 AI 코인인데 최근 엔비디아 주가도 하락하고 AI 섹터가 올해까지만 해도 대장주 주도주였지만 내년 트럼프 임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분야다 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엔비디아 어닝 중에 매출이나 영업이익 미스 한 번이라고 하면 AI 섹터는 한 방에 큰 하락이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토코인 모든 암호화폐 중 가장 좋은 재무제표 프로필 제공하고 24년 한 해 동안 5억 5천만 달러 수익을 창출했다고 합니다. 신규 상장된 코인일수록 거래량 많아서 재무제표 프로필 좋은 거고 작년 12월 상장됐고 주피터와 같이 12월 알트부장의 기사회생한 코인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그래스코인인데 구글의 크롬 확장 프로그램 사용하지 않는 사용자들이 온라인 데이터 스크래핑 하는데 자료를 수집해서 러닝머신 AI 훈련하게 만들면서 보상 제공되는 코인입니다. 쉽게 말해 AI 코인인데 역시나 AI 호재에 갖다 붙인 코인으로 작년부터 양산되고 있는 AI 코인 중에 하나다 보실 수 있죠. AI 코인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은 AI 붐으로 시장 분위기 탔다고 하면 누구나 5,000원 주고 솔라나 체인으로 상장시켜도 쉽게 돈을 벌기 때문에 한두 개 회사에서 100개, 200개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만들고 있는 코인이고요. 21년 1만 개였던 알트코인들이 24년 말 9만 개까지 대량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알트코인 물량 공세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24년 추천한 top 20개 코인을 보면 1등 비트코인, 2등 이더리움, 솔라나, 체인링크, 수이, 유니스, 하이퍼, 리쿼티, 에이브, 아테나, 옵티미즘, 버추얼 프로토콜, 리도, 헬리움, 주피터, 에어로도, 아카시 네트워크, 지토, 글래스 순서입니다. 시가총액 순서 있고 매번 그레이스케일 추천한 코인이나 미국 대세 알트코인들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있는지 여기 있는 표도 잘 챙겨 보시고요. 그레이스케일이 비록 자기가 먼저 매수하고 펌핑도 시키지만 전반적인 시장 흐름은 잘 보고 있다. 알트코인 시장 매년 바뀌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대세로 움직이는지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시장 흐름과 다르게 2년 3년 된 오래된 알트코인 무작정 저점에 사서 장기 보유하고 있다가는 투심과 다르게 흘러가고 결국에 낮아진 거래량으로 업비트 상장 폐지까지 흘러갈 수가 있는 거고요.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하실 때 무작정 하나 코인만 몰빵하시면 안 되고 아무리 저점이라고 해도 분산해서 투자하신 다음 최근에는 미국 세력들 주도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이 어떤 코인 유심히 지켜보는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알트코인 중에서도 어느 코인이 성능이 좋은지 블록 생성 시간과 거래에 소모되는 시간, 수수료, 만들어진 프로그램 언어까지 자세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시가총액과 수수료로 보면 이더리움이 시가총액도 크지만 수수료도 매우 비싸고요. 맨틀이나 세이, 셀로로 갈수록 시가총액 작지만 수수료도 저렴합니다. 일반적으로 시가총액 크면 거래량 많고 블록도 많아지기 때문에 수수료는 올라가고요. 그런데 가장 상승 잘하는 코인이 여기 중간쯤 되는 안정성도 가져가고 수수료도 적당하기 때문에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높다 볼 수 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